와, 진짜. 쌍짜봉. 나랑 이상형이랑 약속했어.
뭐? <laughs> 표정 뭔데?
지금은 sunset 없는 sunset 서핑을 가고 있습니다. 서핑 포인트 이름은 아르굴링.
많이 걸려.
꾸따에서 옆에 있는 해변이긴 한데 산을 하나 넘어야 되거든요. 그 지금 산을 넘고 있습니다.
보면?
비가 많이 와서 바다가 흙탕물이 됐다고 합니다. <laughs>
비가 진짜 많이 오긴 했어, 근데.
그치?
어, 역대급으로 왔어, 지금 온 것 중에. 이틀 동안 내리 쉬지 않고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발리, 인도네시아, 뭐 딴 인도네시아를 겪어본 것 중에 가장 비가 많이 내린 그런 시즌인 것 같습니다.
<laughs> 비가 많이 왔어, 지금. 응. 올해 전체적으로 이 우기가 비가 많은가 봐.
맞아요.
발리도 그렇고.
맞아요.
월, 화. 아, 오늘 한번 먹고 가는 날, 한- 가기 전날 한번 먹어야겠다.
오늘 그냥 한 판에 맥주 한 잔씩 먹을까?
그래야겠다.
아, 아얌바카르도 계속 먹어야 되는데.
어, 아염바카르도 먹고 싶네. 그럼 내일 점심 아염바카르 먹을까?
그만, 그만. 그만. 몇 시야?
어, 그래서 자, 어제 파티해가지고 지금 사람이 별로 없대요.
지금 몇 시인데?
그러니까.
Left로 갈까?
예.
어, 그럼 패드에서 갈까?
Left 좋아 보인다, 진짜.
Left가 더 깔끔해 보여 지금.
응.
어, 훨씬 깔끔해 보여.
Left로. Let's go.
위에 지금 전방쪽이 안 좋은 Left, left, 야.
여기가
우후!
좌우에 하나씩 피크가 있는데 좀 떨어져 있거든요. 근데 오늘
아, 근데 right도 좋아 보여.
아, 좋아 보여?
아, 근데 아니야, left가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아 근데 기...
어떻게 신혼여행 오신 거예요?
아, 방금 결혼했어요. 과연 left는 옳은 선택인가? 멀리서 봤을 때 좋아 보여.
어, 이 앞에도 깨지네.
어, 그러네.
지난번에 물이 깨끗할 때 한번 왔었는데.
진짜 예뻤는데 그때 무슨 일이고? 여기는 보트가 셔틀처럼 다닌다고 합니다. 우와!
그래서 여기는 편도 왕복 금액이 있대요.
우와! 아, 그러면 paddle에서 들어오면 안 받아?
이천오백 원.
그러니까. 오, right!
와우. 와, 좋다.
어, right도 좋네.
와!
Wow. 근데 left가 사람 적어.
어. Right는 local 애들이 많은 것 같아. 오이, 좋긴 하다.
어, 들어가.
오!
Get up on your feet, this is a shakedown. Order up that beat just like it's takeout. Show me you got soul inside those new shoes.
여기가 흙탕물인 이유가 조류가 세니까 이게 <laughs> 흙탕물일 거 아니야. 와, 내가 왜 생각 못했지? 샤... 우리 저기 못 가. 가, 그럼 갈 수 있으면. 가면 힘들지 않을까? 여기가 사람이 없는 이유가 있구만. 와, 힘들었는데 아영이 믿고 왔어. 어, 여기 조류는 없지? 어, 나 탄 거 봤어. 어. 어, 나도 안 멈추고 계속 왔어. 쌍따봉. 아, 배 타고? 잘했네.
Bring the roof down. Everybody knows you got your own sound. So good, so fresh, just the way you like it. Just the way you like it. So good, so fresh.
<laughs> 웃음만 나온다, 웃음만 나와. 아, 오늘 winner는 아영이네.
그렇지. 아영이는 호흡이랑 잘 맞아. 거의 모든 포인트 가서 포인트를 알아.
아, 아영이야.
지금 엄청나, 엄청나게 트레이닝이 돼 있어. 이제 거의 숏보드 선수, 선수급이 돼버렸어.
프로 나가도 되겠죠?
어, 이제 프로 나가야 될 거야.
이제 그 기술들만 익히면은 널 프로로 만들겠어.
어.
<laughs> 나 말고 너.
지금 right도 엄청 타지 않았어.
어, 라이트 한, 내가, 제가 한 열 개 이상 쳤어요. 존경의 마음을 담아 열심히 support하겠습니다.
나랑 이상형이랑 약속했어.
어, 뭐?
아영이를 프로로 만들기로.
아, 정말?
아영이는 이미 physical이랑 이건 정신은 프로다.
저기 라이트 첫 번째 파도 나 진짜 잘 탔다니까?
나도 봤다니까?
그지? 나 진짜 잘 탔지?
나 그거 봤어. 가자마자 탄 거 있었잖아.
어, 엄청 잘 탔어. 나도 놀랬어요. 내가 잘 타서.
근데 아영이가 보내준 파도 나도 재밌게 마지막에 하나 탔.
어, 나 봤어. 오빠 뒤에서. 나 그거 탔어요.
아, 알아.
난 갇히고, 오빠는 제, 어.
봤어, 봤어. 어, 어. 그래서 아영이가 whitewash 탄 거잖아.
화이트워시 탔는데 너무 멀리 간 거야. 화이트워시 타고.
응, 응, 응.
그래서 아무리 봐도, 아, 해변이랑 배랑 <laughs> 비슷해. 다시 배까지 가기가 너무 귀찮아.
응.
그래가지고 그냥 패들했죠. 근데 진짜 화이트워시가 일도 안 오더라고요.
아, 진짜로?
예. 와, 엄청났다.
배값은 우리가 내는 건가?
아, 모르겠어.
근데 코코넛이 이천 원이어서 오백 원만 받으면.
<laughs> 그냥 그게 코코넛 하나 큰 걸로 날라오네. 넌 사람이 없다라는 그 현혹에, 아, 저기 사람이 없는데
맞아. 사람이 없고 싶었어. 아, 타면 엄청 길 잘 날 것 같다는데. 타기가 왜 이렇게 어렵지?
그 올바른 포지션을 잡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워.
아, 조류가 세가지고.
어, 안으로 모르게 나도 모르게 들어가 있어버려.
아, 오빠 사라졌다가, 민천도 사라졌다가. 우린 안, 안 타니까 안 사라지는 것 같은데.
Yeah, you like it the way I like it now. Yeah, you like it the way I like it. Oh, so good, so fresh. Get up on your feet.
De Montmartre à Notre-Dame, un monde entier sommeille. Un premier rayon de soleil illumine les quais de Seine. Une pause, café crème, on se remet de la veille. Il n'y en a pas de pareil, le Paris Village s'éveille. Dans les bistrots, les cafés, on n'en finit pas de flâner. C'est le Paris cinéma, c'est lui qu'on aime, toi et moi. De l'île de la Cité à Saint-Germain-des-Prés, un monde entier sommeille. Mais au premier rayon de soleil, le Paris Village s'éveille.
오, 감사합니다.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네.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는 날이 이틀 남았어요. 롬복에서 서핑할 수 있는 기회는 단 세 번.
세 번. 아, 오늘, 내일
오늘, 내일 아침, 내일 오후.
롬복 갈 때 보니까 날씨가 좋네요. 구름이 없어요, 구름이.
진짜 구름이 없네. 조용하고 바람도 없다 지금.
Make me sweat. Ooh, ooh, ooh. Ooh, ooh, ooh. Make me. You've been waiting up all night. Heavy breathing, dim the light. I've been waiting right outside for you to come grab my thighs. It's all blurry now. And ooh, laying next to you got me questioning what I think is important. And oops, again, don't know what I've been. Oh, I turn to you. Make me sweat. I still I can't forget why, as you kiss my neck, Can you kiss it again? I still I can't forget. As you kiss my neck, make me sweat. I you to come diving on. I you to come. I you to come.
안녕하세요.
아, 로컬 푸드 클래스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도전해보려고요. 우리 맨날 먹는 것만 해봤지 만드는 건 처음이잖아?
그렇습니다. 이 토스티드 롬복 리트릿 프로그램 안에 들어갈 프로그램이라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미리 한번 체험해보러 왔습니다.
맛있게 먹으려고 저 군것질도 안 하고 왔어요. 빨리 가자.
한번 가봅시다.
오, 뭐야, 쇼핑?
에?
쇼핑? 오, 여긴가 봐.
아, 여기서 만든 거구나.
우와. 우와, 요리 클래스.
이곳은 롬복 여성들의 인권을 존중하고 이곳 여성들의 능력과 재능으로 주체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프랑스 여성이 설립한 기관이었어요. 롬복의 전통적인 음식 조리 방법을 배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롬복 사람들의 생활 풍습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 정말 재밌었답니다.
음, 어, 맛있다.
맛있어요?
응. 생각보다 괜찮은 조합이네요.
어, palm sugar.
코코넛에 condensed milk, palm sugar.
And then we're gonna wash.
Wow.
You're so sweet.
오케이.
And can you see the best?
어, 오, 손 고와지겠다.
My father's from Bali. That's why we only use half cup, so we don't. So this is for the coffee. And now, and then put the pressure here. Ah,
보여줘. 무슨 맛이야?
음, 코코넛 향이 진짜 많이 나요. 근데 되게 부드러워.
음.
부드러운 코코넛 향.
맛있어요?
음, 엄청 향기로워요. 코코넛 향 진짜 많이 나.
음. 음.
Sampai jumpa lagi. 토스티드 롬복에서는 로컬 푸드 클래스 외에도 심신을 회복하고 단련할 수 있는 요가 클래스, 그리고 신비로운 해변에서 private하게 스노클링도 즐길 수 있어요. 파도가 고프고 삶의 여유와 힐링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토스티드 롬복을 찾아보세요. 다음 날은 에카스라는 새로운 서핑 spot에 갔습니다. 저희가 간 날은 파도가 좋지 않아서 정말 아쉬웠는데요. 대신 파도 좋은 날의 에카스 영상 보여드릴게요.
But nothing changes, and ain't it strange that we didn't notice as a child that slow living can be life-giving? Although we
오빠 가는 날이라서 오케이 지금 우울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침에 힘들어서 그래.
물고기 잡나?
에?
몇 번이야? 몇 번째? 몇 번째?
야야야.
Hati-hati, saya <laughs> 표정 뭔데?
예.
Better.
예, nice wave. Good.
오.
끝. 아, 마지막 거 재밌게 탔네. <laughs> 바이바이 박서. <laughs> 고생했어. 그, 어, 마지막 파도 진짜 재밌어 보였어.
와, 재밌었다. Very good, 롬복.
아,
See you.
See you, 롬복.
See ya. 오,
부산.
After the sun on a Friday night.
야, gold is cool.
Money is money.
Cool is Yes, cool.
Cool.
Sky. Lucky to
와.
One more
Yeah.
That's
My first time here.
Can be like
Ooh, because my name is Taegyu.
Although we might disagree. If most our lives are lived in black and white, it makes the gray so hard to see.
와, 진짜 다 보인다. 와.
It makes the gray so hard to see.